조금 모르겠으면 삼 번, 많이 모르겠으면 사 번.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예.
수능 화이팅 하세요.
수능 화이팅! 하나, 둘, 셋. 노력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수! 수없이 노력한 시간들 네. 능력으로 빛낼 시간이 왔습니다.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하세요. 수, 능, 만, 와!
점,
수, 능,
대, 박, 와! 오,
응,
와! 와! 선배들의 앞길에 꽃길이 가득하길 와!
응원합니다.
선배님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하신 만큼
수능 잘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이번 수능 몇 등급? 일 등급! 수능 화이팅!
선배님들, 저희 반에 할 말 있다는데 댓글 예쁘게 남겨주세요.
남해제일고 수능
화이팅! 원하는 대로 간다! 선배님들의 수능을 응원합니다.
삼 학년 전체 안녕. 삼 년 동안 고등학교 생활한다고 고생 많았다. 결과 좋았으면 좋겠고 큰 거 바라지 말고 공부한 만큼 결과 나오기를 기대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한 번만 이 시험 응시했으면 좋겠다. 재수는 하지 말고 결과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만족스럽지 못하더라도 이 결과가 전부는 아니니까, 우리는 젊으니까 기회는 또 올 테니까 좌절하지 말고 화이팅! 모두 행운 있기를 바래요.
얘들아 안녕. 여러분들 삼 년 동안 여태까지 달려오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 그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입학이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너네가 수능을 친다니 감회가 많이 새롭네. 항상 열심히 한 만큼 <laughs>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화이팅!
쌤은 항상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너네가 그만큼 고생했으니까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어. 화이팅!
파이팅!
수능 대박!
대박!
파이팅!
얘들아, 그동안 정말 고생했다.
긴장하지 말고 평소처럼 해.
지금까지 한 만큼만 보여줘. 끝까지 집중, 후회 없게.
이제 너희의 시간이야.
다 잘 될 거야, 믿는다.
파이팅!
안녕 얘들아. 어, 삼 년 동안 달려온 이제 긴 여정의 이제 마침표를 찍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꼭 발휘할 수 있기를 바란다. 선생님도 학교에서 응원하고 있도록 할게.
벌써 수능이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껏 고생한 거 어, 역량 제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건강 챙기고 어, 너네가 준비한 만큼 다 결과를 볼 수 있길 바랄게.
하나, 둘, 셋, 화이팅!
제일고 수능 대박! 화이팅!
모두 합격하세요!